안녕하세요. 어저께 머리를 다시 블루블랙으로 덮었어요. 이쪽에 갈색, 두피 쪽에 갈색이 좀 보였었는데 다 덮었고, 오늘 피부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피부를 <laughs> 안 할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홍조 같은 게 많이 보이지? 홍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결이 너무 고르지가 않아서. A는 이제 출근을 하고 애인이랑 아침을 먹고 전 좀 더 자고 출근하고 집에 혼자 있는데 너무 무료한 거예요. 그래서 친한 선배네 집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잠깐. 동네에 사는 분이라서. 그분은 에디터 선배이신데 지금은 작가이십니다. 머리는 이미 젤이랑 오일 바른 상태고 요새 미용실에서 추천해준 그 밀본 젤리르? 젤리르? 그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하지만 헤어 제품은 궁금해하시는 분이 항상 아무도 없어서. 아모르에서 일하는 제 친구 예지를 통해 싸게 얻은 톤워크 비건 200 플러스 파운데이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가끔 밀리지만 그건 제 피부의 문제인 것 같아요. 뭐가 문제일까? 왜 밀릴까요? 얼굴에 많은 걸 바르지도 않는데. 얼굴에 많은 걸 바라지도 않고 많은 걸 바르지도 않아요. 그리고 아까 너무 무료해서 이제 넷플릭스나 좀 볼까? 근데 보던 게 있었거든요. 마운틴 퀸 락파 셰르파라고 인도 네팔의 에베레스트산 근처에 사는 소수민족. 저는 셰르파가 그냥 그 직업, 이제 그 보통 이제 에베레스트 등반을 안내하는 사람들 셰르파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냥 그런 의미인 줄 알았는데 셰르파가 그 소수민족 이름이더라고요. 셰르파가 소수민족 이름이고 그곳 사람들은 성씨를 다 셰르파를 쓴대요. 모두가 셰르파예요. 셰르파가 될 운명을 타고난 어우씨 누구라. 그리고 이름을 태어난 요일에 따라 짓는데요. 그래서 락파 셰르파는 수요일에 태어나서 락파, 화요일에 태어나면 밍마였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이제 루마니아 등산가 조지라는 분이랑, 그분도 엄청 유명한 등산가였대요. 결혼을 했는데 아이들 이름은 이제 거기서 나온 아이들 이름은 샤이니, 써니 이렇게 지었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재밌는데 요새는 픽션이 너무 힘들어서 픽션이라고 해도 되게 다큐멘터리스러운 픽션만 보는데 아무튼 다큐멘터리가 좋고 마운틴 퀸 되게 뻐렁치고 싶은 기분일 때 추천드려요. 그리고 너무 힘든 역경을 겪고 계신 여성분들께 너무 추천드립니다. 여성의 날이 이틀이나 지났지만 3월은 그냥 여성의 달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독립운동가 여성의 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는 달이었으면 좋겠어요. 발라도 별로 티가 안 나네. 괜히 발랐나? 이렇게 티가 안 날 것 같으면 바를 이유가 없잖아. 황당하네요. 제가 안경을 오래 써서 그런지 코전등에 이렇게 쉐이드가 생기는데 이거를 없애려고 해도 잘 안 없어져. 이거 뭘까? 안경 때문인 걸까? 아니면은 안경 때문인 것 같기는 한데 모든 안경 쓰는 분들이 이러신가요? 너무 궁금해. 그리고 어제 브로우 리프팅 펌을 또 새로 했어요. 할 때가 돼가지고. 근데 오른쪽이 좀 잘 안 됐는데 얼마나 잘 올라가나 볼까요?
그래도 뭐 확실히 안 한 것보단 훨씬 낫네요. 리얼미 거울. 오, 웬일이야. 여기 다 얹혔어 지금. 얼굴이 지금 가부키가 됐어요. 근데 화면에는 이렇게 보여. 저 예전에 메이크업 실장님하고 그냥 뭐 개인 작업 영상 찍는다 그래서 메이크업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저희가 볼 때는 이미 피부 톤이 다 잡혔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이 피부 표현 잘 안 됐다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화면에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메라 앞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화장을 정말 두텁게 한다는 걸? 그래야만 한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랄까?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좋아하는 샵 키야기에서 이제 예전에 발매했던 티셔츠인데 이름이 뭐더라? 나이트 티셔츠였나? 요새 이너에 빠져가지고 제가 베이직 이너가 진짜 없거든요. 일단 상의도 별로 없고 은근히 베이직한 아이템이 너무 없어서. 근데 키야기가 좀 괜찮은 게 많아서 또 질렀어요. 이거 두 개, 두 가지. 이거 그레이, 연그레이 색깔하고 이거 두 개 지르고 두 개 지르고 또 다른 거 베이직 조금 더 얇은 거? 흰색. 베이직, 굉장히 베이직한 아이를 하나 같이 질렀어요. 눈썹이 제일 중요해, 진짜. 그걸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개인 작업한다고 포토분이랑 미팅을 했는데 이제 약간 스케치 느낌으로 사진을 몇 장 찍어가셨는데 마지막에 눈썹 찍고 싶다고 하셔서 <laughs> 눈썹도 찍어가셨어요. 눈썹이 진짜, 왜냐면 제가 눈두덩이, 그러니까 지금 바짝 올라서 잘 모르겠지만 눈하고 눈썹 사이가 좀 되게 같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짝 안 올려주면 좀 답답해 보여.
그래서 꼭 되도록이면 눈썹을 한껏 올려준다. 근데 또 이거를 막 이렇게 이렇게 다 올리면 제가 또 혼혈이거나 서양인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올리진 않아서 걔네들도 다 올려놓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살짝 쓸어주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사실 오늘 메이크업 할 일이 없는데 너무 심심해서 찍고 있어요. 뷰러까지 했고요. 피부 왜 이러냐 진짜. 와우. 창문을 하나 더 열었는데 좀 밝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뭔가를 사실 해보기가 애매해요, 제가. 그래서 힌스 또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만 바꿔왔고요. 별로 뭔가를 많이 산 것 같은데 다 거기서 거기야, 색조 제품이. 그래서 오늘은 좀 빨갛게 버건디 톤으로 해보려고 해요. 울먹 메이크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난 그냥 눈두덩이 빨갛게 칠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울먹 메이크업이래요. 울먹. 울고 나면 눈밑이 빨개지나? 난 눈 전체가 다 빨개지던데. 눈 밑에 슉슉슉. 되나? 거울로 보면 또 그러진 않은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 제품. 허니 멜팅, 네이처 리퍼블릭 허니 멜팅 립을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원래는 이거 뭐지? 무화과? 무화과를 쓰다가 갑자기 또 그 톤이 안 어울려가지고 이거는 뭐였더라? 꼬리도 탱글탱글한 립스틱. 왜 안 써져 있어? 몇 톤인지 안 써져 있어. 아, 8번 블랙 체리슈. 제가 원래 입술 색깔이 좀 핑크핑크한 편이어서 살짝 올려주고. 맥! 내 사랑은 맥. 면세점 가면 꼭 하나씩 사게 됨. 러브 879 러브클로브라는 제품인데 이 글씨가 너무 조그매. 이걸 어떻게 보여줘? 아무튼 러브클로브 파워 키스 벨벳 블러 슬림 스틱 이런 색깔이거든요.
슉슉슉. 요런 brick red? 버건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편하구나. 바보네. 올리면은 버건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투톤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거는 괜찮더라고요. 안쪽에 좀 발라주고 빰빰빰. 아, 누브라가 자꾸 보이네? 무시해주세요. 젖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끝이에요. 뭐 다 하고 나면 뭔가 또 달라진 것 같기는 해. 아무튼 키야기 나이트티? 이 친구 끝단이 저는 애매하게 돼 있는 것보다 차라리 이렇게 돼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자세히 보시면 얘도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 가슴 부분에 이렇게 디테일 있는 것도 너무 좋아. 그리고 제가 안 가져왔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걸 안 지우고 갔다가 옷에 살짝 묻었어. 묻었어. 제가 지금 투투텐 10분의 2라는 브랜드? 아무튼 주얼리를 만들고 있는데 귀걸이를 최근에 만들었어요. 가운데 조약돌 부숴가지고 세팅한 은귀걸이고 착용하면 굉장히 베이직하면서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laughs> Ancient한 느낌? <laughs> 아니 ancient 근데 그렇게 막 조약돌 부숴 막 그런 느낌 아니고 모던해요. 모던합니다. 제가 만든 귀걸이 착용해볼게요. 아, 반지도 가져올걸.
이렇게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근데 또 존재감은 있는 반지도 가져볼게요. 이것은 저의 약혼 링 from 73AP. 반지를 이거 이만큼 만들어 놨거든요. 아이씨, 테이프를 붙여버려가지고 내가 테이프를 뜯어야 되네. 이걸 내가 왜 테이프를 붙였을까? 그냥 칼로 찢자. 칼이 어디 있는지도 한참 헤맸네. 여기 안에 이렇게 와랄랄라. 제가 제일 많이 착용하는 요 조약돌 이것도 부셔서 만든 반지, 스퀘어 반지인데요. 얘는 셔터링으로 그냥 이름을 정해버렸어요. 셔터링.
이 방향보다 이 방향이 더 예뻐. 이 친구는 셔터링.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셔터 스타일인데 라운드 타입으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보여주니까 예쁜지를 모르겠네. 얘는 좀 커요, 저한테. 요런 느낌. 그리고 베젤 세팅을 하다가 망한 요 링. 그래서 이건 지금 일단 임시로 접착제로 붙여놓은 상태인데 저는 이 질감이 너무 잘 뽑혀서 보시면은 질감이 너무 잘 뽑혔어. 이런 링이 있고 망했고 이건 망했고 그다음 이거 저한테 좀 크지만 좀 얇은 스타일의 셔터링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조약돌이 세팅이 돼 있어요. 이런 얇은 스타일 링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친구 너무 커가지고 저한테는. 근데 얘도 셔터링이고 이렇게 두꺼운 딱 착용했을 때 얘도 좀 도톰한 아이인데 이쪽에 조약돌 부순 거 하나 세팅. 그리고 이 친구는 제 액기에 들어. 근데 얘가 지금 깨졌어요. 지금 보수를 해야 돼. 이 부분이 깨져가지고 벌어지는데 보수를 해야 되고 약지에 들어가는 얘도 셔터링인데 다른 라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왜냐면은 조각이 이렇게 길게 뽑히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얘를 생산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오늘은 일단 몇 개를 착용을 하고 가볼 예정입니다. 들고 가야겠다. 이렇게 착용해볼게요, 오늘은.